벌화분의 뜻은 벌과 꽃가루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꿀벌 다리에 붙은 주황색 빛깔의 덩어리를 본 적 있으신가요? 그 덩어리는 자연적으로 묻은 게 아니라 꿀벌이 자신의 소화효소와 꽃가루를 뒷다리에 덩어리로 뭉쳐 옮기는 것입니다. 이 화분 덩어리는 어린 벌이 성장하는데 필수적인 영양분이 된다고 하는데 어린 벌의 순도 높은 단백질 영양 공급원이 된다고 합니다. 벌꿀 화분은 바로 꽃가루와 벌의 소화효소 그리고 꿀이 뭉쳐진 천연 영양 덩어리입니다. 둥근 모양의 예쁜 화분 덩어리도 인간이 공정한 것이 아니라 벌이 빚은 자연 그대로 모습입니다. 해외에선 bee pollen이라고 부르는 벌꿀 화분은 로약젤리 주재료가 된다고 합니다. 실제 신진대사와 소화기능 등 생명유지와 성장에 필요한 중요한 효소와 영양소들이 골고루 균형 잡힌 비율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입에서 사르르 녹으면 특유의 향긋함과 달짝지근 꿀맛도 나는데 여러 식물의 꽃가루가 모여진 것이라 연노랑, 진노랑, 검정빛, 주황빛까지 벌화분의 색도 참 예쁩니다. 벌꿀화분의 효능. 클레오파트라의 미모 비결로도 알려진 bee pollen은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또한 동의보감에 기록된 바로는 심장 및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미노산과 풍부한 무기질, 비타민 등 이백여 종이 넘는 생리 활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천연 자양강장제라 불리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비타민과 섬유질 함량이 다른 식품에 비해 월등하며 특히 아미노산은 소고기보다 최고 팔 배까지 높을 뿐만 아니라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와 면역력 증진에도 큰 도움을 주는 팔방미인 자연식품이라고 한다. 일. 빈혈 개선에 좋습니다. 빈혈은 혈액이 인체 조직이 대사에 필요한 산소를 충분히 공급하지 못해 저산소증을 초래한 것을 말합니다. 체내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헤모글로빈의 구성 성분인 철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무려 소고기의 칠 배나 되며 빈혈 예방 및 개선에 좋은 벌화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벌화분은 비타민 B와 단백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되며 풍부한 필수 아미노산 성분으로 인해 충분한 영양 공급이 되어 피로에 좋습니다. 삼. 암 예방 및 개선에 좋습니다. 항산화제의 일종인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인체의 면역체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성분이며 테르펜류 성분도 풍부해 체내의 암세포 증식을 억제시켜 각종 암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사. 혈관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혈관 내 유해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항산화 성분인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각종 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오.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벌화분은 우리 몸속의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어 피부를 보다 탄력있게 해주며 피부 재생 능력을 강화해줘서 피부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육. 염증에 좋다. 벌화분은 위염, 위궤양과 같은 위장 장애와 위암 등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상처와 염증, 궤양 등을 치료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 점막 부위에 달라붙은 유해균을 없애줌으로써 위염이나 위궤양과 같은 만성 위장 질환을 막는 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또한 떨어진 소화흡수 기능을 끌어올리고 장 기능과 호흡기 질환 등을 개선하는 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칠. 두의 발달과 뼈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 비폴렌에는 아미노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섭취 시 아미노산이 좋은 작용을 합니다. 아미노산이 작용으로 두뇌 기능을 활발하게 해주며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칼슘, 인과 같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뼈 성장이나 골다공증에 도움이 됩니다. 꿀벌 화분 먹는 방법. 벌화분은 하루 일, 이 티스푼 정도 섭취가 적절합니다. 숟가락으로 퍼먹기. 하루 일, 이 숟가락으로 떠서 그냥 섭취하면 됩니다. 차로 먹기. 벌화분과 꿀을 일 일 비율로 섞어 일주일 정도 숙성시킨 후 물에 타서 차로 먹어도 좋습니다. 마사지 하는 방법. 비폴렌 일 스푼을 곱게 갈아 달걀 노른자 한 개와 꿀 반 스푼을 잘 섞어 얼굴에 펴 바른 뒤 삼십 분 지난 후 따뜻한 물로 씻어내면 좋습니다. 비폴렌을 꿀에 섞어 숙성시키면 알갱이가 거의 녹은 것과 같은 형태가 되기 때문에 비폴렌 분쇄가 어려울 땐 굴과 비폴렌을 섞어 며칠 숙성한 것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벌화분 부작용. 알레르기 반응. 벌화분은 꽃가루로 만들어지다 보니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가려움, 붓기, 호흡곤란 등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분들은 약사나 의사와 상의 후 복용해야 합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과다 복용 시 복통이 올 수 있으니 조금씩 섭취량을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저도 꿀벌화분을 사계절 내내 구비해 두어 하루 이 스푼씩 먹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산청에서 만든 꿀이라 믿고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장만하시어 건강 챙기시기를 바랍니다.